자, 왕문제 16번 이야기 봅시다. 동민이네 학교 4학년 학생이 346명이에요. 자, 근데 5학년 학생은 4학년보다 14명이 더 많대요. 자, 45명씩 탈 수 있는 버스로 4학년은 부여로 체험학습을 가고 5학년은 경주로 가려고 합니다. 버스가 몇 대 필요하냐 그랬죠. 자, 한 명이 남더라도 버스는 한 대가 더 필요하죠. 그죠? 45명씩 다 태우고도, 그죠? 자, 일단 그러면 4학년부터 봅시다. 자, 4학년의 경우에는 어때요? 지금 346명이에요. 근데 45명씩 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? 346 나누기 45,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은 34 안에 45가 안 들어가죠. 그죠? 자, 그러면 346 안에 자, 9번 들어가긴 힘들죠? 8번도 조금 힘들 거예요. 7번이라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7, 5, 35가 되고 3이 올라가니까 315가 돼요. 그죠? 자, 그러면 몇 명이 남아요? 33명이 남죠. 그죠? 자, 버스 7대와 33명이 남는데 33명이 탈 버스도 필요하죠. 그죠? 33명이 탈 버스도 필요하니까 따라서 7 더하기 1, 그럼 모두 몇 대가 필요하겠어요? 아, 8대가 필요하구나. 4학년은 부여로 갈 거니까 8대가 필요해요. 자, 5학년 봅시다. 5학년. 자, 5학년의 경우에는 어떻게 써요? 5학년의 경우에는 이 4학년보다 14명이 더 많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그죠? 14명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, 지금 여기 몇 명이 남아 있어요? 몇 명이 남아 있냐면 33명이 지금 남아 있죠. 그죠? 33명이 아니라 여기 잘못했네요. 그죠? 자, 31명, 31명이 남아 있어요. 31명이 남아 있기 때문에 14명을 추가로 하면은 31명 더하기 14명, 그러니까 정확하게 몇 명이 돼요? 45명이니까 여전히 어때요? 버스 한 대를 그대로 더 태우면 되겠죠. 따라서 여기도 7 더하기 1, 그래서 8대가 필요한 거죠. 자, 그러면 8대, 8대, 그래서 모두 몇 대가 필요하다? 16대가 필요하다. 자, 16번 이야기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